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위원 여러분, 제3대 국가보훈부 장관 권오을입니다. 15년 만에 공직에 임하다 보니 많은 것이 서툴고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보훈부 장관으로서 독립, 호국, 민주유공자에 대한 균형 잡힌 보훈정책으로 시대적 과제인 국민통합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와 공동체를 위한 희생과 헌신이 명예가 되고 이에 따른 보상이 따르는 보훈문화 창달에 적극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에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들의 지도 편달과 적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